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벳새다 지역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이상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고 그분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현세적이고 육신적인 욕구를 채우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썩어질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영생을 할 수 있는 양식을 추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을 따른 군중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목마름과 배고픔 가운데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현대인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문명의 혜택을 많이 누리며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육신의 배고픔으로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허기짐보다 인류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영혼의 굶주림입니다. 삶의 무의미와 허무함, 인간관계에서의 미움과 원망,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죽음에 대한 염려와 불안 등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내면에 갈증과 허기짐을 일으킵니다. 인류가 이렇게 영혼의 배고픔과 갈증을 느끼게 된 원인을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하나님과의 단절이 영혼의 목마름과 허기짐의 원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삶에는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삶 속에는 다툼과 싸움과 폭력이 난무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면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평화도 깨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영혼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세상의 썩을 양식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외모나 높은 지위나 부, 그리고 명예, 권력 등으로 영혼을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터진 웅덩이와 같습니다. 인간 내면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영혼의 갈증과 굶주림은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만이 영혼의 갈증과 굶주림을 해결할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영혼의 갈증과 허기짐을 해결할 신령한 음료이며 참된 양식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목마름과 배고픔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혼의 갈증으로 고생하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입고 살지만 실상은 영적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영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져야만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인생의 참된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 모두의 영혼에 충만한 기쁨이 넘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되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